이곡 멘탈 충전소에 이 과일나무 다섯 그루를 아주 좋은 걸로 튼실한 걸 농장에 가서 어, 사왔습니다. 어, 이건 이게 푸른 푸른 서양자두라는 겁니다. 푸른 서양자두. 어, 좋죠. 와, 이게 체리인데 무슨 체리?
바이오
바이오체리. 바이오체리. 요게 오늘 사온 거 중에 제일 비싼 겁니다. 요건 삼만 원. 아주 싸게 팔아요, 여기는. 여기는 요거만 오만 원. 나머지 요거는 어, 보면 다 아시겠지만 요거는 복숭아예요. 복숭아. 어, 복숭아도 청도가 있고 백도가 있는데 이건 백도입니다. 백도. 그 다음에 여기 에, 자두인데 자엽자두? 자엽자두 이거 두 그루인데 이게 일반 보통 어, 조경 이런 데 가서 사면 오, 육만 원 이상 줘야 되는데 어, 이거 이렇게 굵고 어, 좋은데 이게 삼만 원에 샀어요. 그래서 아주 여기는 저렴하게 좋은 품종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어, 지금부터 이거를 어, 여기 한번 보세요. 이쪽에 어, 이 마사토 뿌리는 이쪽이 지금 조금 어, 물기가 좀 적어서 이 과일나무를 여기에다 이제 지금부터 어, 심을 겁니다. 현재도 보면 여기 과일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데 어, 이곡 멘탈 충전소에는 과일나무를 좀 더 어, 심을 그런 계획입니다. 자, 일단 심고 나서 내일 또 한번 보죠. 자, 이쪽을 보세요. 아, 다리가 지금 후들후들합니다. 이 물을 여기에 이게 담아온 걸 지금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중요한 거는 보세요. 아까 제가 내렸던 과일나무를 여기에 자리를 딱 잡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비춰보세요. 이렇게 과일나무를 쫙 한번 비춰보세요. 멋지죠? 한 줄로 쫙 과일나무가 되고, 요 가에도 과일나무가 기존 보리수부터 해서 쭉 이쪽을 비춰보세요. 보리수부터 쭉 돼 있고, 나중에 이제 요 밑에 여기에 이제 채소나 이런 걸 또 심을 거예요. 아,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이렇게 갑니다. 한번 보세요. 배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과. 어, 좋아요. 여기도 지금 이제 철쭉이 꽃이 피려고 지금 준비 중이죠. 어휴, 찐득찐득합니다. 손을 만지면. 그리고 저쪽에 한번 비춰보세요. 저기도 지금 철쭉이, 저거는 빨간 연산홍이에요. 정말 굵죠. 저게 이제 활짝 다 피면 시선을 확 끌어당길 겁니다. 여기 위에서 이제 한번 보세요. 아, 금방 다섯 그루 심은 게 폼 나죠. 그리고 이게 뭘 했느냐면 이 바닥을 한번 보세요. 아, 여기를 어, 저 밑에는 석축 패랭이를 심었고 나머지 여기에 분홍 달맞이를 심었는데 뿌리를 못 내려요. 물기가 많이 없어서. 그래서 여기에 이 연산홍을, 이게 꽃이 붉게 빨갛게 피는 꽃이에요. 이게 귀하다 그러더라고, 이 파시는 분은 말씀은. 그리고 이게 어, 꽃이 오래 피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다시피 이만큼 심었는데 모자래 가지고 여기에 밑에 한 줄 못 심었고 여기도 또 못 심어서 요건 나중에 따로 또 사와서 마저 마무리 할 거고, 이쪽을 한번 보세요. 여기에도 이걸 심었는데 이게 뿌리가 깊이 못 내려요. 그래서 여기도 철쭉을, 아, 연산홍이라고 그랬죠? 철쭉 연산홍이 다른 건가? 어쨌든 여기에 지금 세 그루 심었는데 모자래 가지고 뒤에는 못 심었어요. 그래서 한 스무 그루 정도 더 사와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 오늘 여기도 물 깊이 줬어요. 이거 심을 때 어, 땅을 파고 물을 먼저 주고 나무를 심어야 돼요. 그럼 물을 흠뻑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곡 멘탈충전소 과일나무와 연산홍 심는 거 미션 깔끔하게 마무리 잘했습니다. 수선화가, 하얀 수선화가 예쁘게 폈죠. 바람에 하늘하늘거립니다. 어, 수선화가 둘, 넷, 여섯 개가 꽃이 현재 어, 활짝 폈고, 또 오른쪽에도 하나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 여기는 하얀 수선화가 피었습니다.